한테는 뭔가 틀어져 있고 굉장히 불편한 겁니다. 그래서 뭐 그분들은 가끔 뭐 도수치료를 받거나 마사지를 받으면 좀 낫다, 이내고 다시 힘들어진다 이 말씀을 하시거든요. 받을 때 뿐이다. 그거는 근본적인 진단이 안 된 상태에서 마사지만 받으면은 그게 근본적인 해결책은 될 수는 없어요. 물론 마사지 받으면 시원하고 그땐 좋은데 어, 좋아. 그럼 제가 물어봅니다. 이거 언제까지 받으실 거냐고. 그럼 기한이 없어요. 답이 없는 겁니다. 그러면 그분은 계속 그거에 의존하시다가 내가 이제 아 이거는 한번 근본적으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진찰하고 이렇게 해서 그분이 좀 편해지셨단 말이죠. 그리고 바른 자세 연습을 딱 생활을 하셔서 본인이 물고기 잡는 법을 딱 알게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그분은 뭐 마사지고 도수치고 병원이 필요 없어져요. 제가 추구하는 재활의학이 환자분이 누구의 도움 없이 그러니까 스스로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하는 게 재활의학의 목표입니다. 치료만 하는 게 아니고요. 환자분 스스로 아 이런 문제가 생겼어. 아 이거 이전에 내가 해결했던 적이 있었지. 그러면 하나도 겁날 거 없고 두려울 거 없습니다. 아 이건 내가 알아, 알아서 할 수 있다라고 자신감이 생기는 순간 이미 그건 끝난 겁니다. 그래서 진찰을 통해서 그 엠알아이 정밀검사에 드러나지 않은 것들을 제가 찾아드리고 환자분들께서 바른 자세 연습을 통해서 건강하게 거듭나신다면은 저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의사의 진찰이 매우 중요하다, 이걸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